그러니까 앉을 때는 무조건 이 발끝이 무릎하고 같이 향해 있어야 돼. 또 하나, 앉을 때 우리가 지금 많이 할 때 이 무릎이 이 발끝을 나가지 말라고 하죠. 근데 원래 그 말은 맞는데요. 키가 큰 사람은 큰 사람일수록 무릎이 <laughs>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. 키가 크면. 그래서 저도 막 가르치다가 생각해 보니까 중심점은 뒤에요. 응? squat 할 때 중심점은 뒤란 말이야. 뒤꿈치하고 중간에 힘을 줘야 된다고. 그래서 자세가 잘 안 나올 때는 어깨 넓이 하고 중심점을 이렇게 뒤로, 힘을 뒤로 빼잖아요. 근데 잘못된 거는 중심을 뒤에 주라고 그랬다고, 이 무릎은 앞으로 나가지 말라고 그랬다고 이렇게. 자세가 좋아 보여요? 어디가 아플 것 같아요? 아, 나는 squat 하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. 잘못했어. <laughs> 허리가 아플 수가 없어. 그러면 잘 보세요. 이제 내가 앉을 때 힘은 약간 중심을 뒤로 주고 그대로 앉아요. 이렇게 이 자세가 돼야 된다고. 그죠? 그럼 여기 벌써 하체 힘이 들어가 있어. 그대로 일어나는 거야. 이 자세가 나와야 돼. 그래서 골반이 있잖아요. 요 골반이 밑으로 수, 수축이 돼갖고 수직으로 운동이 돼야 돼요. 응? 힘을 뒤로, 중심을 뒤에다 주라고 그랬다고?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네? 그죠? 이렇게 주면 안 된다고. 안 보여요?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그게 아니고 그대로 앉아있어요. 그대로. 이렇게. 그죠? 그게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. 이게 squat 자세예요. 아, 아셨죠? 그리고 절대 squat 할 때 땅을 쳐다보지 마세요. 그럼 앞으로 숙여져요. 약간 위에 직상방 십오 도 정도를 봐줘요. 고개를 들어주세요. 그리고 가슴을 펴고. 그리고 그 진짜인지 가짜인지만은 모르겠지만 squat를 많이 하면 가슴이 확장이 많이 돼요. 실제로 squat를 메고 하실 때 들어 올리잖아요. 그럼 가슴이 많이 확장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squat만 많이 해도 이 흉곽이 커질 수가 있어요. 그 전신 운동이고. 아, 코가 막혀가지고 <laughs> 숨이 차.